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지금 요즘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너무 많아요. 뭐 이번에는 아버지들의 차량, 이제 카니발 어, 차량을 이제 시공 영상을 찍을 건데, 전 모델도 뭐 예뻤지만 지금도 충분히 많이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색깔 색깔 자체도 이런 시멘트 컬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시멘트 컬러를 좀 좋아하긴 해요. 뭐 똑같이 뭐 생활보호, 헤드라이트부터 시작해서 범퍼 코너 부위, 문콕, 뭐 필러 다 시공을 할 겁니다. 액정보호 타입도 있지만은 이 PPF 타입 같은 경우는 습식으로 작업하는 겁니다. 습식. 습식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인솔겔을 뭐 헤라, 아이피 이런 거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무료로 주는 이런 헤라나 인솔겔 같은 경우는 작업에 있어서 다소 불편함이 있어요. 처음 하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장비는 당연히 좋아야 돼요. 장비가 안 좋으면 저희도 좀 힘들어요, 당연히. 그래서 제대로 된 부자재를 준비를 해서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장비에 대해서 너무 안 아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헤드라이트부터 먼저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헤드라이트 기본적인 인솔겔은 거품이 좀 발생이 됩니다. 부드러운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피피에프한테 이제 베이스인데 인솔 겔이라는 걸 뿌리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아이피에이가 있는데 아이피에이는 점착 강화제로 사용이 되는데 아이피에이는 이제 사용하는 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차는 지금 세차가 다 돼 있는 상태예요. 이제 부착 전에 가벼운 먼지 제거 작업 할 건데, 모든 부위에 작업을 하실 때 부착 부위에 인솔겔을 골고루 뿌리고 우레탄 헤라로 이렇게 쓱 위에서 밑으로 쭉쭉 밀어줍니다. 간단한 먼지 제거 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부착하시기 전에 이 작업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작업으로 인해서 이제 먼지나 이물질이 덜 들어가기 때문에 꼭 하셔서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먼지 제거 작업이 끝났으면 부착을 할 겁니다. 인솔겔 골고루 부착 부위에 골고루 뿌리고 필름에도, 필름 점착면에도 뿌려줍니다. 필름이 좀 길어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제거하지 말고 반만 제거해서 인솔겔 뿌리면서 이렇게 한 번씩 쭉 뿌려줍니다, 인솔겔을. 그래서 좌우를 잡고 부착을 할 건데, 한 장으로 하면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으로 이렇게 파츠를 나눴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먼저 보고 밀어야 되는 곳, 먼저 포인트적인 부분, 여기, 자, 여기 기역자 모양, 여기 주름이 잡혀있죠. 여기가 굴곡이 있기 때문에 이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피에이, 아이피에이를 이용할 겁니다. 피피에프한테는 아이피에이나 물은 본드 역할입니다. 본드 역할. 뭐 끈적끈적한 본드가 아니라 피피에프한테는 물이 본드 역할합니다. 아이피에이나. 그래서 필름을 따로 들지 말고 필름을 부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이피에이나 물을 뿌려줍니다. 이 기역자 모양한테. 그 다음에 squeezing해서 고정. 아이피에이가 들어간 부위에 고정. 고정이 됐으면 이제 우측. 이 우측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그냥 밀기만 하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좀 더 수월하게 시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수월하게. 지금 여기가 굴곡이 있기 때문에 주름이 져 있잖아요. 이 구 주름이 져 있으면 점착하기가 좀 힘들어요. 점착하는 부분이. 점착은 되지만 억지로 잡아야 됩니다. 억지로. 그렇기 때문에 자, 아이피에이. 지금 뿌리고 있는 게 아이피에이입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아이피에이. 이 끝에 모서리 부분을 뿌려줍니다. 모서리 부분을.
그래서 필름을 살짝, 살짝만 당길 거예요. 살짝. 지금 왼손으로는 필름을 여기 이렇게 살짝 당겨줄 겁니다. 이쪽은 왼손은. 오른손은 위치를 잡아줄 거고 살짝 당긴 상태에서 헤드라이트 끝부분만 살짝 맞춰줘요. 너무 끝에 맞추지 말고 그냥 살짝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작게 맞추고 헤라로 squeezing해서 고정. 그러면 고정하면 필름을 당겼는데 수축하지 않죠. 원래 필름을 당기면 수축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 그러면 아까보다 주름이 잡혔죠. 그래서 여기 네모 모양 여기를 먼저 밀어줄 겁니다. 자, 이렇게 밀고 나서 그다음에 여기 또 install 겔. 지금 아이피 고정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랑 여기입니다. 그래서 install 겔 뺄 때도 고정되어 있는 부위에 빼지 말고 install 겔이 있는 부위에, 즉 여기 방향 아닌 가운데 뭐 위로 위에든 install 겔이 묻어있는 곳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약간 주름이 져 있기 때문에 아이피, 아이피나 물을 뿌려서 이렇게 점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잡았고, 지금 여기까지 잡았습니다. 그다음에 나머지는 여기인데, 여기가 지금 필름이 살짝 짧죠? 여기 약간 살짝 당겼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아이피를 뿌려줍니다. 아이피를 뿌려서 살짝 맞춰주세요. 여기 당겨서 끝부분에 부족하게 한 이, 삼 밀리미터 부족하게 너무 끝에 맞추지 말고 이렇게 squeezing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필름이 살짝 당겼기 때문에 여기 있는 필름이 위로 좀 올라갔어요. 위로. 그래서 지금 어차피 양쪽엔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가운데만 움직여요. 그래서 위아래 간격 보고 어, 난 살짝 밑으로 내려서 맞출래 하면 살짝 내린 상태에서 squeezing을 해줍니다. squeezing을 해서 install 겔을 빼주면 이렇게 쉽게 작업이 됩니다. 뭐 크게 뭐 어려울 거 없어요. 뭐 당기는 거 크게 많이 당기, 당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쪽 면, 이쪽 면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 보시면은 아까 여기 붙인 거랑 이제 붙이는 거랑 필름이랑 필름끼리 딱 맞거나 살짝 떨어져야 됩니다. 너 필름이랑 필름끼리 이렇게 덮으면은 절대 안 됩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떠요. 여기 이렇게 지금 여기 필름이 있잖아요. 붙인 거 아까 이렇게 딱 맞추거나 살짝 떨어뜨려야 됩니다. 필름이 이렇게 위로 올라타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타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딱 맞추거나. 그래서 여기는 먼저 맞춰야 될 곳은 내려가는 게 없는지 보고 위치 맞추고 모서리 한번 보고 위치 맞아, 맞았으면 squeezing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위에서 밑으로. 여기는 다소 면적이 작아요. 그래서 육 점 오 센티미터로 뭐 되긴 하지만 좀 더 작업을 수월하기 위해서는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로 밀어줄 겁니다.
이렇게 삼 센티미터로 작업하는 게 수월해요. 여기 밑에는, 밑부분은 위치가 바뀌지 않았나 한번 보고, 그리고 여기 미세한 턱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턱, 이 라인, 이 하단 쪽에 이 턱이 넘어갔다 그러면 똑같이 아까처럼 아이피를 뿌려줍니다. 아이피. 그래서 이제 이렇게 헤드라이트는 밑에 쪽은 삼 센티미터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넓은 쪽 위치를 맞춰서 이렇게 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헤드라이트 구매하시면은 이제 안개등까지 이렇게 포함입니다. 안개등. 뭐 여기도 물론 작은 부위지만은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겠죠. 여기 삼 센티미터 참 유용합니다. 뭐 어느 부위에도 잘 사용이 되니까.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레이더 센서, 전방 센서죠. 여기가 이제 옵션이 있는 차량들은 이제 하이 글로시예요. 근데 옵션이 없으면 이렇게 일반 레자 플라스틱인데, 일반, 일반 레자 플라스틱은 이렇게 필름 부착할 수가 없어요. 하이 글로시 같은 경우는 부착하시면 되는데, 얘는 플라스틱, 일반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쉽게 떨어져요. 세차 한번 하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이 없는 차량들은 안 붙이시는 게 훨 낫습니다. 어, 레이더 센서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하이 글로시가 있어요. High glossy. High glossy. High glossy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물론 해주는 게 좋겠죠. 하이 글로시니까. 여기는 이제 지금 여기랑 여기만 맞춰놓고 여기서 센터, 센터 기준으로 맞춘 상태에서 좌우로 밀어나갑니다. 좌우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넘어가지 않게끔, 넘어갔으면 살짝 당겨서. 이 중간에 하이 글로시는 헤드라이트 구매하면 같이 드립니다. 이 부위도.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자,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프론트 범퍼 사이드를 시공하는데 면적이 커요. 면적이 크기 때문에 install gel을 그만큼 골고루 뿌려주셔야 됩니다. 골고루. 면적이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을 제거하는데, 필름을 한번 쭉 뜯지 말고 면적이 크니까 절반만 뜯고 절반 install gel 뿌려서 남은 절반 잠깐 필름 뒤로 지킨 상태에서 넘어, 나머지 절반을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위아래 잡고, 자, 여기 휀다랑 범퍼랑 이어지는 이 라인 먼저 squeezing해서 고정을 해줄 겁니다. 어, 저는 이때 여기가 꺾여 있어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여기는 제가 아이피를 뿌리, 뿌려서 확실하게 잡아둘 겁니다. 여기 휀다 라인 전체적으로 한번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위에 상단 위치 다시 보고, 여기 다시 밀어서 점차 상단 부분 확실하게 고정해줍니다. 필름이 안 움직이죠? 고정돼 있으니까. 아, 그 다음에 여기를 고정했으면 이제 여기를 당길 겁니다. 여기는 지금 여기 센서가 타공이 안 돼 있는데 두 개가 센서가 있어요. 필름을 이제 여기를 일부러 타공 안 했습니다. 타공을 안 해도 되는 이유가 필름을 덮어도 정상 작동합니다. 정상 작동. 그리고 타공을 하면은 여기 동그랗게 때가 타겠죠. 뿐만이 아니라 타공을 안 하면 작업성도 좀 더 수월하고 이렇게 필름을 덮는 게 오히려 퀄리티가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부분 센서 가기 전까지 아이피에이를 뿌려줍니다. 이때 필름을 살짝 당겨줄 거예요. 필름을. 이 지금 얘가 굴곡이 있기 때문에 필름을 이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 이 라인. 얘는 오른손은 필름을 얹어서 당겨주는 역할을 하고 왼손은 위치. 여기 라인이 보이죠? 여기 라인. 카니발 이 캐릭터 라인. 이 캐릭터 라인을 따라서 살짝 당겨줍니다. 당겨서 고정. 필름을 왜 당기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성형이 돼 있는데 왜 이쪽으로 당기냐? 그래야 좀 더 잡기가 편합니다. 굴곡진 부위들은. 그냥 잡으려고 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굴곡진 부분들은 조금 당겨서 작업하는 게 좀 더 수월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딱 맞고 점점 점점 이렇게 사이즈가 벗어나죠. 여기는 당겨서 여기를 맞출 겁니다. 당겨서 여기 고정할 거예요. 여기 뿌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이피에이를 여기 고정하는 부위에 아이피에이를 뿌려줍니다. 왼손은 필름을 다섯 시 방향으로 당기고 오른손으로는 위치를 잡아줍니다. 오른손으로는 이렇게 타이어 아치 살짝 부족하게 맞춰줍니다. 당겨서 오른손으로 여기 위치 맞춰놓고 위치 맞춘 상태에서 아이피에이 뿌린 부위 고정. 그 다음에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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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이 됐는데 이제 위에서부터 밀어줍니다. 이 캐릭터 라인 먼저 쭉쭉 빼줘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거는 이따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이쪽 면 위에 주름진 곳들은 좀 이따가 아이피에이로 이제 잡아낼 겁니다. 솔겔은 이제 큰 면들은 다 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뜨는 부위, 뜨는 부위, 주름진 부위 이런 데는 아이피에이로 점착을 시켜줍니다. 쉽게 점착이 되죠. 아이피에이만 뿌려서 점착이 되는 이유가 아까 필름에 힘을 줘서 그렇습니다. 텐션, 필름을 팽팽하게, 필름을 좀 더 팽팽하게 만든 겁니다. 굴곡진 부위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이피에이를 뿌려서, 아이피에이를 뿌려서 여러 번 작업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주름진 부분들은 이렇게 뿌려서 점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센서 부위는 여기보다 살짝 조금 움푹 파여 있잖아요. 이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것도 정상 작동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날에 이제 지금 수분이 있잖아요. 수분이 하루 이틀 정도 지났다가 수분이 건조되면 엄지손가락 꾹 눌러줍니다. 꾹. 지금은 안 붙어요. 수분이 차 있기 때문에. 또는 팁을 드리자면 자, 일반 라이터, 뭐 똑딱이 라이터나 지금 보시면은 위에는 빨간불, 위에는 파란불. 파란불로 한 이 초에서 삼 초 열을 간 다음에 엄지손가락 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날에. 뭐 지금도 붙지만 지금 좀 물이 차있기 때문에 또 떠 있어요. 그 다음날 되면. 그래서 수분이 건조된 상태에서 열을 가해서 쭉 엄지손가락 쭉 눌러주면 이렇게 딱 달라붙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이 초에서 삼 초 한 다음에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돼요. 수분이 건조된 상태에서 쫙 달라붙습니다. 프론트 범퍼는 막 당겼는데 잘 안 당겨진다, 막 뻑뻑하게 된다, 막 필름이 늘리는데 잘 안 늘린다, 중간에 install 겔 조금 건조가 된 거예요. 그럴 때 가운데 여기, 여기 부분들을 다시 필름을 살짝 들어서 install 겔 좀 더 뿌려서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 당기는 부위들은. 그 다음에 고정하는 부위들은 아이피에이로, 아이피에이로 확실하게 뿌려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필름이 안 움직이게끔. 필름을 당기면 수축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 수축하는 힘이 억제하기 위해서는 아이피에이로 확실하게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여기 A필러, 여기 A필러도 똑같이 install 겔 골고 뿌려서 위에서 밑으로 쭉 내려줍니다. 위에서 밑으로 청소 작업. 쓰면 install 겔 골고 뿌리고 필름 부착면에도 뿌려주는데 절반만 뜯고 나머지 절반 뜯어서 묻혀주고, 그다음에 필름 안착 좌우로 잡고, 저는 이때 상단, 상단에 맞출 건데 상단, 상단에도 좌우 간격 보고 위에 맞는지 한번 보고 넘어가지 않았으면 상단 먼저 squeezing해서 빼줍니다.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봐주시고 위치가 맞았는지, 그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쭉쭉 밀어줍니다. 쭉쭉. 어떤가요? 굉장히 간단하지 않나요? A필러가 이제 길어서 좀 이제 어렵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위치만 잘 잡으면 돼요. 위치. install 겔 길기 때문에 install 겔을 골고루 뿌리고, 이제 당기는 것도 install 겔 뿌리는 것도 끝까지 당겨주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끝까지 해야 되는데 살살살살 이렇게 살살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당겨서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B필러 할 건데, B필러는 이제 굴곡이 없어요. 필러들은 굴곡이 없기 때문에 어, 난이도도 쉽고, 단 이제 하이 글로시이기 때문에 기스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기스에. 뭐 수건으로 한번 쓱 이제 세차하고 나시면 기스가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때 필름으로 보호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필러 같은 경우는 일자가 아니에요. 이렇게 사선이에요. 사선. 그러니까 위에를 맞추셨으면 밑에도 한번 봐주셔야 돼요. 필름을 왼손으로는 좌우를 잡고 있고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squeezing해서 install 겔을 빼줍니다. 그 다음에 됐으면 위에서 밑으로. 이제 헤라로 squeezing 하다가 필름이 바, 위치가 바뀌면 그 즉시 위치를 다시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너무 막 움직인다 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B필러는 이렇게 끝났으면 바로 C필러. 자, C필러. C필러도 마찬가지입니다. C필러도 C필러는 약간 중간중간 홈이 있어요. 홈. 홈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때도 아이피에이를 이용해서 빼줄 겁니다. 똑같이 상단을 고정해서 지금 제 왼손은 필름 움직이지 말고 잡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 빼주고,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거는 좀 이따 잡을 거예요. 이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됐으면 또 위에서 밑으로. 근데 이렇게 큰 면적은 밀었는데 이제 여기 홈, 약간 홈 있는 부위 아이피를 뿌려줍니다. 아이피. 아이피를 뿌려서 지금 뿌려져 있죠? 위에서부터 밑으로, 밑으로 쭉 옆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이피는 이런 자국들은 내일이면 다 없어져요. 이렇게 install 겔 자국이나 그런 것들은 그 다음날에 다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아이피 뿌렸으니까 또 마찬가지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점착이 잘 됐죠? 네, 그러면 바로 D필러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D필러를 진행하겠습니다. D필러도 마찬가지로 비씨 필러처럼 어, 동일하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상단, 상단을 먼저 봐주시고 좌우 보고, 여기 밑에도 좌우 보고, 여기만 맞추는 게 아니라 밑에도 한번 봐주셔야 돼요. 밑에도. 그 다음에 위에 맞췄으면 위에 먼저, 상단 먼저, 상단 먼저 이렇게 밀어서 인솔겔을 빼줍니다. 위에서 밑으로. 뭐 필러는 굉장히 간단하죠. 위치만 잘 맞춰놓고 헤라로 이렇게 밀기만 하면 이렇게 작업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주유구, 주유구 할 겁니다. 주유구는 굉장히 간단해요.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보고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이것도 위아래 좌우 보고 봤으면 이렇게 위치 잡아놓고 좌우 상하 보고 이렇게 인솔겔만 쭉쭉 빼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바로 하단, 주유구 하단 할 건데, 주유구 하단은 이제 주유 시에 이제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하단도 붙여놓는 게 좋긴 해요. 하단도 위치를 안착하면은 이렇게 U자, U자 모양 주유구 주변으로 위치 잡아놓고 센터 기준으로 쭉쭉 밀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유구까지 완료가 됩니다. 근데 이제 리어 범퍼 쪽입니다. 리어 범퍼. 리어 범퍼는 굉장히 쉬워요. 뭐 센서도 없고 뭐 난이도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여기 리어 범퍼 자리 잡을 때는 똑같이 위랑 좌측 보고 위치를 맞춰놓고 고정을 해줍니다. squeezing해서. 그 다음에 이쪽 타이어 쪽 위치를 맞춰놓고 여기도 미세하게 홈이 있어요. 여기서 홈이 있어요. 그래서 이때 squeezing 할 때 어떻게 하냐, 여기 모서리 부분, 여기 필름 이제 헤라의 삼분의 일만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서 이렇게 쭉쭉 밀어줍니다. 홈 쪽. 그 다음에 주변 잡고, 그 다음에 쭉쭉 나가줍니다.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빼주는데 여기 가운데 부분은 약간 힘을 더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돼요. squeezing해서 위치 한 번 더 보고, 리어 범퍼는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필러만큼 쉬워요. 리어 범퍼는. 그럼 이렇게 작업하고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문콕 방지 가드라는 걸 붙일 건데요. 문콕 날 수 있으니 이제 보호를 하는 건데 길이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절반만 뜯고 절반 인솔겔 뿌리고 나머지 절반 뜯어서 인솔겔 뿌려줍니다. 골고루. 면적이 넓으니까 골고루 뿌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좌우 잡고 필름을 안착을 하는데, 필름을 안착하고 나서 저는 보통 위치를 도어컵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리게, 뭐 문짝 기준, 하단 기준 그런 거 보지 마시고 필름만 그냥 일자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필름만, 필름만. 그럼 좌우 간격 보고 다른 데 기준을 잡고 하면은 필름이 점점 좀 위로 올라오거나 좀 내려가요. 보기가 흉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 사이즈로 딱 일자로 맞춘 상태에서 좌우 간격 보고 어느 정도 눈대중이 필요해요, 이거는. 그래서 센터 먼저 밀어줍니다. 이거는 그냥 면적만 넓지 뭐 난이도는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이때 여기 위에 있는 물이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피피에프에. 그래서 이런 데도 한 번씩 뭐 먼지 없는 글라스 타올이나 한 번씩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 피피에프는 시간이 지나면 그때 이제 점착이 완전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완전히 백 퍼센트 붙은 상태가 아니에요. 인솔기를 뺐다 해도. 그래서 위에 있는 물들을 한 번씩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 뭐 헤라로 이렇게 쑥 밀어주신다거나 먼지 없는 글라스 타올로 쓱 닦아주거나. 그러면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어려운 사이드 미러입니다. 사이드 미러. 어, 작은 면적에 굴곡이 있기 때문에 어, 좀 난이도가 있는데 그래도 제가 팁을 많이 알려드릴게요. 이때 인솔겔 골고루 묻혀놨잖아요. 그 다음에 아이피에이가 필요해요. 아이피에이. 그래서 여기 먼저 모서리, 여기 먼저 모서리 맞출 건데 필름을 살짝 든 상태에서 아이피에이나 물 뿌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필름을 이 모서리 끝부분을 조금 부족하게 일, 이 밀리미터 부족하게 위치를 맞춰놓고 고정. 이만큼 고정을 했어요. 지금 고정을 했죠. 그 다음에 여기 일곱 시 방향 여기를 고정할 겁니다. 뿌리는데, 아, 뿌리는데 필름 안착할 때까지 계속 뿌려주고, 그 다음에 필름을 살짝 당길 겁니다. 살짝 오른손으로 필름을 이제 당겨주고 왼손으로 위치 잡아주고 살짝 당긴 상태에서 필름을 힘을 가할 정도로 잡는 상태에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살짝만 당기면 됩니다. 살짝만. 됐죠? 고정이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여기 열한 시 방향 뿌리는 곳에 위치 고정 할 겁니다. 고정을. 그 다음에 여기는 위를 한번 봐주셔야 돼요. 위에 상단 여기도 부족하게 위치를 맞추고 오른손으로 필름을 이렇게 살짝 당겨서 열한 시 방향의 끝에 맞춰줍니다. 그럼 위에도 라인이 쫙 맞았죠? 여기. 그러면 여기 고정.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여기 세 군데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install 겔 묻어 있는데, 그 다음에 install 겔은 고정되어 있는 곳에 빼지 말고 install 겔이 묻어 있는 곳, install 겔이 묻어 있는 곳에 이렇게 install 겔 빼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주름진 곳들은 아이피에이, 아이피에이를 흥건하게 뿌려줍니다. 어, 이때 약간 이런 큰 주름들은 주름 분배를 잘 해주셔야 돼요. 한 번에 쭉 밀지 말고 계단식으로 조금씩 여러 번 작업해 줘야 돼요. 여러 번. 이렇게 여러 번 작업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 번. 제가 한 번에 쭉 안 누르죠? 여러 번 조금씩 잡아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한 번에 쭉 잡지 말고 계단식, 이런 데는 이제 주름이 이제 좀 작아질 때쯤 그때 쭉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 이쪽은 큰 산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잡힙니다. 어, 사이드미러는 난이도가 높아요. 뭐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지만 어, 너무 실패했다고 너무 좌절하실 필요는 없어요. 사이드미러는 가장 어려운 부위이기 때문에 생활보호 중에 이 사이드미러는 저희도 그래도 예전에는 이제 판매를 안 했었어요. 난이도가 높아서. 근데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사이드미러도 영상을 찍게 된 지 좀 오래됐는데 그래도 보여드리고 있어요. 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생활보호는 작업이 다 끝났고요. 외부, 그 다음에 이제 액정보호 필름은 이제 업로드를 했고, 이제 실내 피피에프를 할 건데 실내 피피에프도 마찬가지로 시공 영상을 찍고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